오늘 설교는 제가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어디 위에 굳건하게 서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의 근거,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무엇이고 우리는 어디 위에 굳건히 서 있습니까? 네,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언제나 말씀이고 우리의 신앙의 토대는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그 복음, 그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말씀이고 우리의 신앙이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함에 대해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말씀 베드로 후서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쓴 것입니다. 우리가 베드로를 기억할 때 베드로는 성질이 급하고 좌충우돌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겠지만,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을 선물로 받은 후에 앉은뱅이를 말씀의 선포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고 한 번의 설명, 설교로 삼천 명을 회심하게 하는 능력 있는 사도였습니다. 이 베드로가 오늘 이 베드로 후서를 쓸 때 그는 임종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임종을 앞둔 베드로는 이 베드로 후서를 읽는 성도들을 믿음으로 일깨우기 위해서 참된 진리와 체험된 진리와 더 확실한 증거인 예언, 말씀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비장한 태도를 가지고 지금 오늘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십이 절에서 베드로는 모든 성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진리를 다시 그들에게 생각나게 하려 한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그는 유한한 생명을 가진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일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무한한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것, 그것이 그의 사명임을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지막 생명을 다해서 지금 이것을 지금 쓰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능력으로 부활하시고 영광 중에 재림할 것이라는 가르침이 결코 그럴듯하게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모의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강림하심을
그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그의 이와 같은 주장에 대한 증명으로 자신이 직접 변화산에서 체험한 변화성의 일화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산의 체험은 마태복음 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인데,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가서 예수님이 지극히 영광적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되는 모습을 보았고, 지극히 영광 중에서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도 듣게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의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입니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베드로가 변화산에서 본 이 광경은 장차 영광 중에 재림하실 예수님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의 모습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이 진리를 체험하고 이 진리에 대해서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수신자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힘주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경험하고 자신이 체험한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체험한 이 진리, 예수님의 부활과 재림에 대한 신앙은 그들이 많은 증인들이 눈과 귀로 똑똑히 보고 체험했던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하기 위해서 그들이 목숨을 아끼지 않던 수많은 증인들에 의해서 전달된 확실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경험하고 고백하고 있는 이 고백은 지금 우리말로 하면 팩트, 확실한 사실입니다. 지금 그는 이것을 간증하고 있고 이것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것처럼 이 모든 것이 꾸며낸 이야기라, 이야기라면, 허구로 가득한 소설이라면 여러분, 이것은 아마 백 년도 가지 않아 모두 사라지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확실한 사실이고 확실한 진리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에게 전해지고 우리는 또 믿고 앞으로 이것을, 이 진리는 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베드로의 생생한 증언, 이 체험된 진리에 한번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산 증인으로 이 진리를 전달하고 있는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면서, 많은 증인들의 고백을 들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강림에 대한 신앙을 굳게 붙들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확신반 수료식을 하면서 두 명의 수료자의 간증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분명 이 간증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역사와 그 살아계심이 분명히 드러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간증을 들을 때마다 우리에게 믿음의 도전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과 또한 간증을 들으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더 굳건히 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의 체험된 진리, 그의 간증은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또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재림에 대한 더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예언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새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한 것이 옳으니라. 베드로의 확실한 증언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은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고, 그리고 마지막 날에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이것을 주의하여 읽고 믿어야 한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구약에 행하여진 무수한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하신 이 재림에 관한 모든 예언 역시 여러분 하나도 빠짐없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아침에 새빛이 환하게 비추는 영광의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하여 읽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우리를 실족하게 하지 않는 여러분, 여러분 유일한 빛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빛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베드로는 그러면 이 예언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유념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베드로가 말하는 말씀에 대한 우리의 올바른 태도는 말씀을 사사로이 풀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사사로이라는 말은 단독적으로, 단독적이라는 뜻입니다. 곧 이 말은 성경의 한 구절, 때로는 한 단어를 단독적으로 떼어놔서 억지로 끼워 맞추지 말라는 말입니다. 아마 베드로의 이 말은 그 당시에 있었던 수많은 이단들의 도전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예언을 사사로이 푸는 한 단어와 한 문장만을 빼서 자기들의 교리를 만들어놓은 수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이단들의 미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이 베드로의 말씀을, 말을 기억하면서 성경의 모든 예언을 사사로이 풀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이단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더 굳건히 하고 말씀을 더 우리는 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설교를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앙의 기초를 더 다질 수 있는 훈련의 과정과 훈련의 자리에 여러분 우리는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확신반 공부와 여러분 제자반 또 훈련이 여러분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지난해 우리 시무 장로님들이 먼저 모범으로 확신반을 다 수료하셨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이제 누가 확신반을 수료하시면 될까요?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이 확신반을 수료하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이번에 신임으로 임명된 서리 집사님들도 전반기에 모두 다 훈련을 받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등록하시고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려면 이 확신반과 이 제자반의 과정을 모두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도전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드리면서 여러분 말씀을 사사로이 푸는 이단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가기 위해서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성경은 하나님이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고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쓴 것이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성경의 진리를 바로 깨닫고 깊이 있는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하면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조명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성경의 참뜻을 바르게 해석하기 위해서 기억할 것은 인간의 지식과 경험을 넘어 오직 성령님을 의지해야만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깊이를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령이 저자이기 때문에 성령의 조명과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 깨닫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올 때마다 또한 말씀을 배우는 자리에 나올 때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성령의 조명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말씀을 더 깨닫게 해달라고, 여러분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또한 말씀의 훈련 있는 자리에 나올 때마다 그것을 먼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대영의 모든 성도들이 신앙의 기초를 말씀 위에 바로 세우고 구원의 확신을 갖고 성장하는 믿음의 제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확신반과 제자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확신반과 확신반을 수료하는 오늘 이 수료자의 모습들을 보시고 그들의 간증을 들으시면서 여러분 도전을 받고 훈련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이제 하루 묵상을 대신해서 매일 성경 읽기가 이제 시작됩니다. 하루에 두 장 아니면 세 장의 성경을 여러분 읽으시면서 말씀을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한 이 묵상한 것이 있다면, 또한 나눌 것이 있다면 여러분의 카톡방에서 자연스럽게 은혜를 나누시면서 여러분 말씀이 더 깊어지고 말씀 위에 굳건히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증거되는 간증과 선포되는 말씀에 더 큰 은혜가 있고 그 말씀에 굳건히 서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